날마다 성경 필사 이연주입니다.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저와 함께 출발! 요 며칠 계속 비가 와서 이제 내일이면 명절 기간인데 다들 오고 가는 그 길이 안전하길 기도합니다. 오늘 어, 저는요 또 말씀 전하기 전에 제가 유월 삼일부터 유월 삼일부터 이렇게 매일 말씀 필사의 한 권을 이제 끝났어요. 한 책이 끝나서 되게 뿌듯한데 하나님이 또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매일 말씀을 쓰게 해주심에 습관을, 습관을 길들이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책거리를 한 거죠. 오늘 생명의 말씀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위해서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룬 곳은 시내산 같은 곳이 아닙니다. 곧 만져볼 수 있고 불에 불이 타오르고 흑암과 침침함이 뒤덮고 폭풍이 일고 나팔이 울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그 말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더 말씀하시지 않기를 간청하였습니다. 비록 짐승이라도 그 산에 닿으면 돌로 쳐 죽여야 한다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뎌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광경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모세도 말하기를 나는 두려워서 떨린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룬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은 축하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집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와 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분을 거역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 사람들이 땅에서 경고하는 사람을 거역했을 때에 그 벌을 피할 수 없었거든 하물며 우리가 하늘로부터 경고하시는 분을 배척하면 더욱더 피할 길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때에는 그의 음성이 땅을 뒤흔들었지만 이번에는 그가 약속하시기를 내가 한 번 더 한 번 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흔들겠다 하셨습니다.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을 곧 피조물들을 없애버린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이 남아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으니 감사를 드립시다. 그리하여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그를 섬깁시다. 우리 하나님은 태워 없애는 불, 불이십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으니 감사드립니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달콤함에 젖은 이불 속을 깨워주셔서 말씀으로 첫 시간을 드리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말씀에 믿음이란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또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곧 믿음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경외함과 두려움으로 섬기는 것을 히브리서 말씀으로 알게 되며 또한 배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명절날, 명절 기간입니다. 형제들과 또한 사랑하는 자녀들을 만납니다. 안 좋았던 기억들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셔서 사랑으로 덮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순종하고 그 뜻을 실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로 인하여 믿지 않는 형제들을 믿는 가정으로 전도하고 복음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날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기뻐 받아들이며 순종하는 복된 자녀가 되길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기쁜 하루를 주시고 선물 같은 하루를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어, 명절 기간 동안 하나님을 소홀하지 않고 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명절 기간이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내일부터 명절 기간인데 각자의 자, 형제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며 또 하나님을 찾, 찾으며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저희가 각자의 예수님이 되는 은혜가 되기를 기도하며 또 함께 어, 그러한 믿음을 구하는 시간 되길 저와 여러분 모두 이루어지길 믿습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